오 킬로그램 쪘나 봐요. 올해 이월부터 지금까지. 처음이에요. 저 진짜 처음에 이렇게 쪄본 거.
코로나 유행 시기랑 겹치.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애를 육아하면서 힘들기도 하니까 배달을 더 시켜 먹는 거죠.
기다리던 음식이 도착했다. 매운 족발과 매운 떡볶이.
매우니까 맛.
가족이 평소 즐겨 먹는 메뉴다.
짱 맛있어.
특히 짭짤하고 매운 음식을 좋아한다.
어, 땀나. 어, 이 머릿속에 다 땀이야. 짠매, 짠매를 좋아하죠. 약간 매운 음식이 좀 짜요. 확실히 매운 음식을 먹고 나면은 그 다음날 붓긴 해요. 항상 손에 닿는.
그런데 얼마 전부터 문정선 씨의 속이 부쩍 불편해졌다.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었다.
아침 일어나는데 속이 더부룩하고 트름도 안 나와요. 그냥 뭐가 뭐가 막혀 있는 느낌, 배 안에서. 그리고 위, 여, 뭐, 위액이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 아침에 토한 적도 있어요.
문정선 씨에게 어떤 문제가 있을까? 이십사 시간 동안의 소변을 수집해 나트륨 섭취량을 평가하고
안녕하세요.
내시경으로 소화기관의 상태를 확인했다.
위염, 미란성 위염, 만성위염이 있는 상태입니다. 미란이라고 그래서 위가 좀 벽이 헐어 있는 거예요.
네네.
이런데도 조금 충혈이 붉게 돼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 여기하고 달리 좀 하얗게 변화가 와 있잖아요.
네. 네네.
요거는 이제 위염이 좀 오래돼서 어, 위점막이 좀 이제 위축되는 그런 소견을 좀 보이는 겁니다. 아, 여기도 보면은 이건 위에 이제 중간 부분이거든요.
위점막에서 발견된 염증, 위염이었다. 음식물을 저장하고 소화시키는 주머니 모양의 위는 안쪽에서부터 점막층, 점막하층, 근육층, 장막하층, 장막층 등 다섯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위염은 가장 안쪽인 위점막에 염증이 생긴 상태를 말한다. 쭈글쭈글한 주름으로 되어 있는 위점막에선 위의 기능 대부분이 이루어지는데 위의 벽세포에선 강한 산성을 띠는 위산이 분비돼 음식과 함께 섭취된 세균을 죽이고 소화를 도우며 주세포에선 소화효소인 펩신이 분비돼 단백질을 분해하고 장내 분비세포에선 위의 이완과 수축을 제어하는 호르몬을 생성한다.
이런 세포들로 인해 위는 한 끼 식사에 약 일 리터의 위액을 만드는데 위액은 피에이치 원, 즉 염산 농도의 강한 산성을 띈다. 여기에 맞서 위벽 세포에선 점액을 분비해 강산성의 위액으로부터 위를 보호한다. 이렇게 위산 등 위를 공격하는 인자와 점액 등 위를 보호하는 인자가 균형을 이루는데 이 균형이 깨질 때 위염이 생기는 것이다. 위염은 한국인에게 흔한 질환이다. 한 해 동안의 국가 암검진 수검자들을 분석한 결과 팔십 점 구 퍼센트에서 위염 소견이 나왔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정선 씨의 위염을 부른 걸까?
네, 식생활 습관이 조금 문제인 것 같습니다. 맵고 짠 음식을 또 즐겨 드시고 국물도 좀 남김없이 드시는 그런 편이시더라고요. 그리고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섭취도 빈도가 좀 높은 것 같고 또 음주하는 습관도 이제 위를 점막을 자극하기 때문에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이상의 점수가 나오면 이제 위염 시에 이제 판정을 합니다.
소변으로 배출된 나트륨 농도를 통해 문정선 씨의 하루 소금 섭취량을 평가한 결과 하루 권장량의 두 배가 넘는 것으로 나타났다.
근데 현훈 결과 총 칠 점으로 현재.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어제 영 시 기준으로 백이십오 명.
대형 매장과 공공기관들이 잇따라 문을 닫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되면서 줄어든 바깥 활동 대신 배달 음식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올해 배달 서비스 이용자들이 가장 많이 시킨 음식은 치킨, 중식, 피자순. 문제는 이들 음식의 나트륨 함량이 권장 기준치를 크게 웃돈다는 것이다. 소금으로 대표되는 나트륨은 우리 몸에서 그 농도가 늘 일정해야 하는데 섭취량이 많아 나트륨이 남을 때 위에 자극을 줄 수 있다. 동물 실험 결과 과도한 염분, 즉 소금 섭취는 위에 염증을 부르고 위 손상을 가중시키는 것으로 나타났고 건강한 성인들을 대상으로 한 국내 연구에서도 소금 섭취량이 많은 사람에게서 만성 위염 가능성이 약 세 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나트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 어, 수분을 조절하고 체액의 균형을 맞추고 또 신경을 전달한다던가 근육 수축, 그리고 포도당이나 아미노산이 소장에서 잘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데, 어, 나트륨이 과량으로 위 점막에 들어갔을 때에는 위를 보호하고 있는 장벽을 어, 파괴시키고 위 상피세포를 손상시키기 때문에 그런 손상된 상피세포에 의해서 위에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